안녕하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미국 시간으로는 일월 이십일 월요일 낮이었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일월 이십일일 어, 한밤중이었죠. 한 공두 시 이후부터 어, 진행이 됐었는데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사를 중심으로 이 기 트럼프 행정부의 전망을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어, 트레이드 마크였죠. American First, 미국 우선주의를 모토로 자신의 국정 운영을 할 것이고 이제부터 미국은 번영하고 세계에서 존경을 받을 것이다. 드디어 미국은 자신의 행정부 출범과 아울러 Golden Age가 막 시작하고 있다. 그렇게 어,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주권은 회복, 회복되고 안정도 회복되고 정의가 구현되며 폭력과 사법기구 악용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은 곧 더 위대해지고 강건해지고 유연해질 것이라고 강조를 했네요. 아울러 트럼프는 그간의 미국 정부는 신뢰 위기 상태를 겪었다. 오랫동안 급진 부패 계층이 권력과 부를 시민에게서 탈취해서 사회가 대립되었고 국가사회에 지탱하는 기둥이 훼손돼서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됐으며 어, 국내 크고 작은 위기관리 능력이 약화돼서 국가 기능이 아주 크게 훼손되었다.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국제 정세도 다사다난한 갈등이 혼재돼서 혼란 상태가 어, 지속되는 가운데 국내의 미국민의 선량한 어, 미국민의 보호가 곤란한 상태에 이르렀다. 미국 정부는 국경수호의 예산이 충분히 무제한적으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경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미국민을 잘 보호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전 세계에서 쇄도하는 불법 체류자 보호에 어, 치중하는 그러한 기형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비상사태 발생 등 필요할 때 제 기능을 하지 못했다고 지적을 아울러 하면서 노스 캐롤라이나, 캐롤라이나의 열대성 태풍 헬레나 어, 피해 복구도 미흡했다고 말하고요. 수개월 전에 발생한 어, 남부 플로리다 지역 중심으로 한 정, 어, 이루어진 음, 허리케인 피해 복구도 지연 상태에 있고 아울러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엘에이 화재 사건은 말할 수 없다. 미국 정부의 대응이 미숙하고 속수무책인 상태다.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공공보건, 건강 부분도 역시 부족하다. 필요할 때 도움을 주지 못하고 예산은 어느 나라보다도, 어느 나라보다도 막대하게 지불하고 있는데 효과는 아주 어, 미약한 그런 어, 문제가 어, 발생하고 있다. 교육제도 관련해서는 학생과 교사 모두에게 스스로 불만을 갖고 국가를 수치스럽게 만드는 그런 기형적인 교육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 자신이 행정부는, 자신의 행정부는 이 모든 문제를 지금부터 아주 빠르게 고쳐나갈 것이다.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대선 승리를 평가하면서 트럼프는 지난 대선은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승리의 선거, 선거로 기대될 것으로 기, 어, 본다. 그렇게 좀 자신의, 자신의 그, 그러한 기대를 피력을 했습니다. 남녀노소, African American, Hispanic American, Asian American을 비롯해서 도시, 농촌, 지방 모두를 망라해서 일곱, 어, 지지를 어, 이끌어내고 결국 일곱 개 경합주에서 모두 승리를 하고 전국 단위에서도 수백만 표의 표로 어, 아주 낙승을 거두었다. 거대한 승리를 거두었다. 그렇게 어, 만족스러운 평가를 내렸습니다. 특히 흑인 히스패닉 미국인에게 감사를 했는데요. 이들이 선거에서 대규모 참여해서 지지를 해준 점에 에, 특별한 평가를 하고 결코 이 은혜를 잃지 않을 것이다. 아주 공개적으로 어, 언급을 했습니다. 자신의 선거를 그 회고적으로 보면서 지난 이백오십 년간 미국 역사에서 볼 때, 역사를 되돌아볼 때 자신은 어느 대통령보다도 도전을 받은 사람이었다. 자신의 재집권은 결코 쉽지 않았다고 어, 회상을 했습니다. 자신의 이상과 이념을 반대하는 적대 세력은 트럼프 자신의 어, 자유를 억압하려고 했고 결국은 어, 펜실베니아에서, 펜실베니아에서 수개월 전에 암살 시도를 겪어서 결국 자신의 귀를 스쳐가는 아주 어, 절대절명의 위기를 겪었다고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자신의 생명이 극적으로 구해진 이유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끔 구현하라는 신의 보호와 계시라고 보여진다. 그렇게 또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이기 행정부의 역할을 어, 언급하면서 트럼프는 새 애국적인 행정부는 위엄과 힘과 세력으로 매일같이 발생하는 위기를 대처하고 이길 것이다 하면서 결국 이 안전, 평화, 시, 평화를 구현하고 시민들, 시민들을 공평히 대해서 피부 색깔, 종교, 인종, 신조를 불, 불, 불문하고 미국에서 평등 사회를 실현하겠다. 그렇게 강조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자신의 취임식을 미국인에게는, 미국인에게는 이날이 Liberation Day, 자유의, 자유의 날이다. 그렇게 또 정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자신은 국가 헌법과 갓, 신을 잊지를 않을 것이다. 잊지 않을 것이다. 또 그렇게 강조를 하고 오늘 역사적인 행정명령을 서명하면서 이걸 시작하면서 미국의 재건과 상식의 복원이 시작될 것이다. 그렇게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울러 본격적으로 이제 구체적인 정책을 밝혔는데요. 남부 국경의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불법 입국을 즉각 중단시키고 수백만 명에 달하는 범법자들을 원래의 출발지로 보내는, 되돌려, 되돌려 보내는 과정을 시작할 것이다. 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또한 남부 국경에 군대를 파병해서 재앙적인 불법 이민자가 더 이상 쇄도하는 걸 방지할 것이다. 그렇게 또 언급을 했습니다. 외국 국적의 카르텔을 외국 테러 그룹으로 지정해서 미국 국내의 안정을 어, 실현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에 Alien Enemy Act를 다시 활성화시켜서 적용해가지고 행정부의 모든 권한을 부여하고 연방정부, 주정부가 소유한, 소유한 모든 재원을 사용해서 어, 외국 갱단 소탕에 전력을 다하겠다. 그래서 미국이 극악한 범죄 도시로 전락하지 않도록 미국 전역이 안전한 도시가 되도록 어, 전력을 다하겠다. 자신은 군 최고 통수권자로서 외부의 위협과 침입으로부터 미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경주하겠다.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아울러 급속히 치솟은 인플레 저지를 위해서 행정부의 모든 역량을 종합적으로 집중 대응하겠다 언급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왜 생겼느냐, 그 원인에 대해서 과도한 정부 지출, 치솟은 에너지 가격 때문이다. 그렇게 진단을 하고요. National Energy Emergency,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해서, 선포해서 미국 내 뭐, 모든 에너지 시추를 어, 빠짐없이 예, 실시하겠다. 그래서 미국은 오일가스, 엄청난 오일가스를 바탕으로 이 재원을 사용, 사용해서 에너지 가격을 하락시키고 전략적인 에너지 비축을 최고도로 유지하면서 미국 에너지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한편 미국을 다시 제조업 국가로 부흥시킬 것이다. 그렇게 어, 언급을 했습니다. 오늘 행정명을, 명령을 통해서 자신이 취임을 한 날 행정명령을 통해서 그린 뉴딜을 종료, 종료할 것이다. 아울러 어, 전기 자동차의 의무 조항을 취소할 것이다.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자동차 산업 보호, 보호가 어, 미국 자동차 산업 노동자에게 매우 필요하다. 자신이 약속한 이들에 대한 약속을 어, 빠짐없이 어김없이 지킬 것이다. 자동차 산업 확대 발전에 기여할 것이다. 그렇지만은 미국인은 전기자동차를 원하는 사람은 전기자동차, 내연기관차를 원하는 사람은 내연기관차. 이거는 법률을 규정하는 게 아니라 미국인의 개개인의 성향에 따른 것이다. 그렇게 또 강조를 했습니다. 미국 무역 구조를 대개조해서 미국 노동자 가족을 보호하겠다. 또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다른, 지금까지는 다른 나라를 부유하기 위해서 미국인에게 세금을 부과, 부과하는 방식이 이루어졌는데 이제는 그런 일은 더 이상 없고 외국에게 관세와 세금을 부과하여 외국이 미국인을 부유하게 만들도록 할 것이다. 그래서 External Revenue Service, 이 외국인 관세를 다루는 어, 서비스를 설치해서 관세 수익을 관리하도록 하고 막대한 자금은 미국 재무부로 어, 유입하도록 하여서 연방 정, 정부에 대한 신뢰성 효율을 제고시키고 미국 재정을 안정화시키고 미국의 아메리칸 드림의 시작을 어, 재현을 다시 활성화시키겠다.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정부 효능 제고를 위한 새로운 조직을 출범시키기 위해서 DOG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를 출범하겠다. 어, 여기에 어, 이사장 중에 한 명이 위원회 어, 위원장 중에 한 명이 일론 머스크죠. 어, 그리고 정적을 공격하기 위한 정책의 목적의 사법 무기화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된다. 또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아울러 피부 색깔 상관없이 메리트 베이스, 성과주의, 능력주의에 기초한 사회 건설을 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난 정부가 해온 인위적인 성별 세분화 요소가 공적 사적 생활에 침투한 것을 더 이상 어, 이루어지지 않도록 소멸시키고 오늘부로 미국에는 딱 두 가지 성이 존재한다. 그것은 남성 그리고 여성뿐이다. 그렇게 엄명을 천명을 했습니다. COVID 백신 거부로 퇴출당한 병사의 복구를 지지하고 군인이 급진 사회정치적 임무에 복, 어, 동원되는 걸 금지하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미국 군은 오로지 미국 미국 군인은 오로지 미국의 적군을 무찌르는 일에 전념할 것이고 그렇지만은 미국 군인은 전투에서도 승리하는 막강한 전력을 어, 갖출 것이지만 불필요한, 불필요한 전쟁을 하지 않으면서 승리하는 피스메이커, 통합군으로서의 역할을 갖기를 더 선호한다. 아, 그렇게 강조를 하고 아울러 일월 십구 일 어제 석방된 자신의 자신의 어, 가자 인질, 인질이 석방된 것을 자신의 공적으로 또 어, 돌리기도 했습니다. 어, 애국적인 관점에서 Gulf of Mexico를 Gulf of America로 어, 어, 변경하고 어, 맥킨리 산을 어, 최근에 디날리 산으로 바꿨는데 다시 이거를 맥킨리 산으로 어, 전직 대통령이죠. 어, 복원시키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대외 정책 관련해서 파나마 사태를 특히 언급을 했습니다. 파나마 운하를 건립할 때 약 삼만 팔천 명의 인명희생 사태가 어, 발생하고 미국은 막대한 비용을 분담했는데 어리석게 미국 정부가 이 파나마 운항권을 어, 운하권을 파나마에게 인양을 했다. 그렇게 이양을 했다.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파나마가 미국에 한 약속은 지켜지지도 않고 미국의 파나마에 대한 약속도 어, 왜곡되었, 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미국과 파나마 간의 협약의 목적, 조약의 정신은 어, 상, 상실되었다. 아울러 미국 해군, 해군도 여기서 불공정한 처우를 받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 상선이 파나마 운하를 통과할 때 천문학적 비용을 지금 내고 있다. 지금 어, 한 척이 통과하는데 약 십억 원이라는 말이 들 정도로 상당히 높은 어, 통항 비용이 부과되고 있다. 그러면서 이 파나마 운하가 현재 중국 회사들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그걸 지적을 했습니다. 미국은 파나마에게 파나마 운하권을 이용한 것이지 중국에게 준 게 아니다. 미국은 파나마 운하를 따라서 되돌려 받아야 된다. 그렇게 공개적으로 천명을 하자 청중들은, 청중들은 아주 적극적으로 열띤 반응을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트럼프는 미국은 여전히 성장하는 국가다. 미국의 국경 너머로 미국은 계속 부가 팽창하고 기대가 높아지고 미국 국가는 성, 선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어, 그러면서 미국은 미, 어, 우주로도 어, 계속 진출을 해서 화성에 미국의 성주기를 꽂을 것이다. 그렇게 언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뒤에 있던 일론 머스크는 아주 열렬한 아, 반응을 보여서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앞으로 자신의 신정부, 행정부가 출발하는 어, 현 시점에서 앞으로 위대한 사 년의 시작점에 함께 현재 서 있다. 어, 그렇게 어, 언급을 하면서 미국민의 도움으로 함께 미국의 약속을 실현하고 미국민의 권익을 복구하겠다. 이상을 복구하겠다. 미국을 재건하겠다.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자신은 미국인 젊은 개개인을 위해서 함께 있고 함께 싸우고 미국인을 위해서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상 어, 트럼프의 어, 취임사를 대충 그 논조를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어, 결국 트럼프 취임사 회견을 보면은 기-, 어, 취임사를 보는 극한 위기를 이겨낸 트럼프에게 이전보다 더욱 탄탄한 내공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 일월 이십일일 전, 진행된, 저녁에 진행된 오벌 오피스 대통령 집무실에서 진행된 행정명령 서명과 동시에 기자회견 생중계가 이루어졌는데 그, 그 진행된 그 생중계에서 트럼프는 그린란드 관련된 질문을 받았을 때, 어, 그린란드는 국제 안보에 매우 필요하다. 현재, 어, 그린란드 주변에는 러시아, 중국 선박 운행이 방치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자주, 어, 이루어지고 있다. 선박 운행이, 예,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더 이상 용인할 수 없다. 그런, 어, 문제 인식을, 어, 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파남, 파나마 대응책은 어, 음, 가장 우선적으로 대외정책으로 어, 실, 어, 실시가 될 것 같고요. 어, 그린란드는 파나마 우- 어, 정책보다 약간 우선순위가 떨어지는 상, 상태에서 상황에서 앞으로 어, 차근차근 어, 본격적으로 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의 이제 행, 어, 신정부, 어, 새로운 행정부를 앞두고 앞으로 트럼프가 보다 탄탄한 실력을 가지고 어, 건설적인 생산적인 역할을 할 수- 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